이 공장에서는 수많은 토끼 봉제 인형들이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중 한 토끼가 갑자기 기침을 하더니 가슴 한가운데 천이 찢어지고 말았죠. 당황한 토끼는 들키지 않으려 애썼지만 결함을 감지한 기계는 그를 가차없이 쓰레기통으로 보내버렸습니다. 밖으로 내쫓긴 토끼는 찢어진 자신의 몸을 바라보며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처음 마주한 낯선 세상 속 희망을 찾아 길을 걷던 토끼는 우연히 신발 수선 가게를 발견해 들어갔지만 주인은 가죽옷으로 겉만 가려줄 뿐 안쪽의 상처까지는 고쳐주지 못했죠. 다음엔 동물병원에 들러 밴드를 붙여보기도 했지만 찢긴 천은 여전히 그대로였고 상처는 감춰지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가게로 향했지만 정육점에서 고기를 써는 장면에 겁을 먹은 토끼는 무서워 뒷걸음질치다 균형을 잃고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자신의 손바닥 실과 똑같은 실이 바닥에 떨어져 있는 것을 발견했죠. 실의 주인을 찾아가야겠다 생각한 그때 자전거에 실이 걸리면서 그는 몇 번의 위험한 상황이 발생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토끼는 끊어진 실의 양끝을 잡게 되는데 때마침 그의 앞에 누군가 나타나자 그는 두 팔을 벌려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장난감 수선소의 마음씨 따뜻한 소녀였죠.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조심스럽게 토끼를 안아 올렸고 자신의 작은 작업실로 데려가 정성껏 상처난 마음과 몸을 꿰매주었습니다.